어머니의 사랑과 한 아이의 약속. 천팔백육십오 년 차가운 겨울밤, 웨일스의 거센 눈보라 속을 한 여인이 갓난아기를 품에 안고 힘겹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거칠게 몰아치는 눈 속에서 그녀는 길을 잃었고 외마디 구조의 외침은 허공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건초를 나르던 한 남자가 언덕 위에서 얼어붙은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알몸으로 싸늘히 죽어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품속에 기적처럼 살아있는 아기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입고 있던 마지막 속옷까지 벗어 아기를 감싸 안은 채 아이만이라도 살리려는 뜨거운 사랑을 품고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그 아이는 농부의 손에서 자랐고 성장하면서 자신의 어머니가 어떻게 생을 마감했는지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의 가슴속에 꺼지지 않을 사랑의 약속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따뜻한 옷을 입지 않는 이유는 어머니가 나를 위해 마지막 옷까지 벗었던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배부르게 먹지 않았고 오래 잠들지 않았으며 단 한순간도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힘들고 외로울 때마다 그는 그 언덕을 찾았습니다. 생명의 기적이 시작된 그곳에서 다시금 감사했고 다시금 다짐했습니다. 이 생은 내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것입니다. 나는 이 생으로 세상에 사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 아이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고 결국 변호사와 재무장관을 거쳐 제삼십사 대 영국 총리 데이비드 로이드 조지가 되었습니다.